정창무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자격증 파크골프 지도사 1급, 파크골프 강사 1급, 파크골프 심판 2급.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파크골프 지도사 1급, 파크골프 강사 1급, 파크골프 심판 2급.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교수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초부터 심판까지 견문을 넓히고 파크골프를 실전 연습. 매월 실전 라운딩 제공. 자격증 발급 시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 문의 정창무교수 010-5910-9908.